인천의 발견.
네, 안녕하세요. 신지입니다. 이제 추석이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추석 앞두고 전통시장들 많이 찾으실 거고요. 근데 인천에도 전통시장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 시장들을 한데 집약해서 모아놓은 그런 행사가 있다고 해서요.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인천시 정연용 경제정책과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연용입니다.
네, 과장님, 제가 말씀드린 게 맞는지요? 이 인천 우수상품 전시회 열릴 예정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인천시에 있는 한 60여 개의 전통시장에서 취급하고 있는 다양한 물품들을 한 군데 집약을 시켜서 시민들께 안내하고 소개하는 그런 자리가 마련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처음은 아니겠죠?
예, 지금 2007년부터 이제 격년제로 개최를 해서 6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올해는 이걸 어디서 언제 개최하게 되나요?
요거는 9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간 인천 문화예술회관 야외광장 일원에서 진행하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아, 이번 주말이네요. 그럼 이번 행사에는 어떤 분이 어떤 것을 좀 많이 다루게 되나요?
이번에는 이제 34개 전통시장이 참여를 하는데 그중에는 상품 전시관이 65개 부스, 그다음에 먹거리 장터가 한 20개 부스 등 총 85개 부스를 운영하고 인천 시내에 있는 전통시장의 우수 상품들을 전시하고 홍보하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많은 부스들이 설치가 될 텐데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인천에 시장이 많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있나요, 지금?
저희가 이제 파악하고 있는 거는 총 61개의 전통시장이 있는데 그중에는 한 11,000여 개의 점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사하시는 상인들께서는 한 16,000명 정도가 있는 걸로 파악되어 있는데, 우리 시는 그동안에 전통시장의 기반시설인 주차장이나 아케이드 이런 거를 현대화 사업을 많이 해서 지원을 했고요. 또 시장별 이렇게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문화관광형 시장이라든지 골목형 시장 또는 지역 선도형 시장을 선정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노력을 해서 이제 전통시장이 침체된다고 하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데는 좀 매출액이 조금씩은 증가하는 걸로 그렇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받고 있습니다.
뭐 한 번에 확 오를 수는 없으니까요. 아주 이렇게 차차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상품 전시 부스, 먹거리 장터 이런 것들이 이제 설치가 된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것들을 가면 우리가 사고 경험해 볼 수 있을까요?
먹거리로는 파전이라든지 또 족발 또는 닭강정 등 서민식품이라는 이런 식품을 주로 취급을 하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축산물, 건어물, 그다음에 사회적 기업에서 판매되는 그런 것들을 판매할 그런 계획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런 행사에는 또 사는 것 말고도 보는 즐거움도 있어야 되거든요. 혹시 그런 공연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상품 판매 이외에 그 유명 연예인이라든지 또는 그 우리 인천의 아름다운 섬사진이라든지 이런 걸로 전시를 해서 시민들께서 오셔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도 프로그램도 준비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민들께서도 오셔서 노래 자랑에도 참여하셔서 같이 어울리는 그런 한마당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이벤트도 준비하셨나요?
네, 시장 상인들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물품을 제공해 주셔서 오시는데 즉석에서 이벤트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고, 특히 그 만두를 먹는 그런 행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좀 즐기고 또 우리 시민들께서 저희 그 전통시장을 많이 좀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그 전통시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을 그 5%의 할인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 그 전통시장이 활력을 불어넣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명절 앞두고 시장 가면 북적북적하게 가장 명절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는 인천시에 있는 거의 모든 시장들이 모여 있다고 해도 되는 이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많이들 찾아가시고 또 경품 행사도 있다니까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우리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인천의 발견, 저는 신채희였고요. 클릭정보와이드는 뉴스편집 문영호, 연출 최미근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팝콘이 방송됩니다.